커뮤니티 글을 보면 이젠 쿠팡 없이는 살 수 없다는 의견이 정말 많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여러분도 공감하시는 팩트일 겁니다. 저조차도 대부분의 상품들은 쿠팡으로 구매를 하고 있고요. 미국 나스닥에 상장된 쿠팡 재무지표를 보면 매년 매출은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 이커머스의 이십오 퍼센트 이상을 차지한 쿠팡에서 물건을 판매하지 않는다는 건 유동인구가 넘쳐나는 시장을 버려두고 변두리 아무도 다니지 않는 곳에 가게를 차리는 거랑 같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특히나 쿠팡을 이용하는 이유는 로켓 배송입니다. 지금 결정하고 내일 바로 받는 이 시스템이 바로 소비자들이 쿠팡을 선택한 이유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로켓그로스를 하지 않는다는 건 엄청 큰 기회를 놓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로켓그로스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할지 자세하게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우선 로켓그로스로 제품을 판매를 하려면 상품 등록이 되어 있어야 되는데요. 상품 등록을 먼저 해놓고 그 다음에 로켓그로스를 입고시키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왼쪽에 상품 관리를 누르시고 상품 조회, 수정을 누르시면 여러분들의 제품이 나오실 거예요. 어, 예를 들어서 이, 여기처럼 로켓그로스로 판매하기가 뜨는 제품들은 로켓그로스로 입고가 되지 않은 거예요. 뭐 예를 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이 제품을 제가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상품 수정을 누르셔도 되고 로켓그로스로 판매하기를 누르셔도 됩니다. 들어오시면 여기 판매 방식 선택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로켓그로스가 체크가 되어 있으실 거예요. 로켓그로스로 판매하기를 눌렀기 때문에 체크가 된 거고요. 어, 상품 수정으로 들어오신 경우에는 체크가 해제가 돼 있을 거예요. 그럼 로켓그로스로 판매할 경우에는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가 보겠습니다. 그래서 맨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게 되시면 로켓그로스 물류 입고 정보라고 나오는데요. 여기에 지금 입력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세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바코드가 필요하다고 나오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물류 창고를 운영하거나 우리만의 자사 바코드가 없는 경우에는 쿠팡 바코드를 사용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쿠팡 바코드 사용을 체크를 해주시면 자동으로 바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물류 입고용 상품명이 있는데요. 바코드 출력을 했을 때, 그러니까 스티커를 붙여서 입고를 해야 하거든요. 상품명이 너무 길게 되면 상품명이 어지럽게 돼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수정을 누르신 다음에 품번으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수정을 눌러주시고 여기를 전부 다 지워주시고요. 앞에 이렇게 품번으로 변경해서 해주시면 깔끔하게 출력이 됩니다. 어, 사이즈 같은 경우는 포장 사이즈를 입력을 해주셔야 돼요. 이 포장 사이즈를 기준으로 출고 비용이랑 보관 비용이 결정이 되거든요. 그래서 정확하게 해주시면 되는데요. 잘 모르겠어요를 체크하는 경우에는 입고되면 쿠팡에서 알아서 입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처음 입고하신다고 하시면 잘 모르겠어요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어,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공산품이기 때문에 소비 기간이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해당 없음을 눌러주시면 되고요. 취급주의 여부, 취급을 주의해야 되는지 체크를 하, 하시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어, 사실대로 이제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서 이 검수 기준을 모두 확인하였습니다 하고 수정 및 검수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그래서 자세히 한번 보, 보면 이런 내용들이 있어요. 아래 상품들은 로켓그로스에서 취급이 불가능하다. 네, 이런 부분들 잘 읽어보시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이 부분은 제가 설명을 자세하게 해드릴 건데 어, 검수 기준이 부합하지 않을 경우에 회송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중요한 부분은 이런 거예요. 색상, 용량, 길이 등의 차이로 외관이 다르다고 판단될 경우에 대표 이미지랑 다를 경우에는 반, 회송이 됩니다. 그럼 착불로 입고도 못 시키고 받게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표 이미지를 사, 너무 상이하게 하지 않는 거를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내용들은 이제 세 번째 내용 같은 경우 카테고리 분류인데요. 카테고리 분류 같은 경우에는 크게 문제될 건 없을 거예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처음에 상품 등록할 때 카테고리를 정확하게 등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정말 속여서 보낸다거나 이럴 때 로켓그로스에서 판매가 불가능한 상품인데 가능한 상품인 것처럼 입고를 했다, 이럴 경우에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정확하게 카테고리를 분류를 해야 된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일 번 같은 경우에도 이런 제품들을 판매하시는 경우면 자세히 읽어보시고 여기에 해당되면 입고가 안 된다는 걸 예, 알고 계시면 되고요. 예, 포장지 기준 합 이백오십 센티미터 초과하거나 무게가 삼십 킬로그램가 넘는 경우에는 안 된다. 고객 방문이 필요한 설치 배송 상품, 네, 이거 주의하시고, 근데 우리가 일반적으로는 넣는 제품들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는 제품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가장 중요한 이제 회송, 회송은 대표 이미지랑 입고시 이미지가 같아야 된다. 그렇다고 뭐 포장한 게 똑같이 포장이 돼야 된다는 거 아니고요. 내품이 똑같으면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제품이 안에 들어있는 제품이 대표 이미지랑 일치하면, 어, 회송될 일은 없습니다. 네. 이, 이 부분들만 좀 주의하시면 크게 문제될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수정 및 검수 요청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왼쪽에 로켓그로스를 누르시고 입고 관리로 들어가시면 입고를 이제 제대로 시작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입고 관리를 눌러주세요. 자, 입고 관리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새로운 입고 생성이라고 나와요. 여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요. 그러면 아까 우리가 정상적으로 로켓그로스 신청을 해놨다면 여기에 하나를 했으니까 한 건이라고 뜨실 거예요. 그러면 그 제품을 한 건이니까 뭐 검색은 안 하셔도 되겠죠? 만약에 여러 가지를 하셨다 그러면 이렇게 등록 상품명으로 키링, 저 같은 경우에 키링을 판매하고 있어서 키링을 검색해서 아까 등록한 그 제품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다음으로 눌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우선은 어, 처음이기 때문에 뭐 트럭으로 보내거나 이럴 일은 없을 거예요. 그래서 어, 택배로 보내기, 택배로 보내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택배로 보내기 해주시고 여기에 이제 출고지를 선택해 주시면 돼요.
어, 처음에는 이제 여기 주소지가 등록이 돼 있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주소지 추가 등록해서 주소지 등록을 해서 하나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출고지 회송지는 뭐 사무실이나 아니면 집에서 하고 계시면 집 주소로 해주시면 됩니다. 상품 출고 시 어, 물류 입고 가이드에 부합되지 않는 경우 회송이 될 수 있다. 회송비가 추가 발생한다. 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추가 등록을 하셨다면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내려가시면 이렇게 나오세요. 여기 동탄, 인천, 고양 이런 센터들로 보내면 바코드 부착 서비스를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만약에 이 제품이 원가가 비싸고 바코드 부착할 때 내 노동력이 좀 많이 든다, 그럴 경우에는 이용하시는 것도 좋지만 지금은 직접 우리가 바코드 부착해서 입고하는 방식을 알려드릴 거예요. 근데 이런 서비스도 있다. 그리고 센터가 제한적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입고 할 수 있는 날짜가 되게 많이 밀릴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저는 직접 바코드 부착을 해서 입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제품을 열 개를 입고한다고 해볼게요. 그러면 열 개를 이-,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열 개를 입력해 주시면 여기에 극소형이라고 나오는데요. 방금처럼 어, 여기가 등록이 안 돼 있을 경우에 다시 한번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으로 눌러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바코드를 인쇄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전부 다 입고 처리를 완료한 후에 그 다음에 인쇄를 해도 되기 때문에 어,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다음을 우선 눌러주세요. 자, 눌러주시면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게 어떤 의미냐, 이 박스 첫 번째 박스에 이 제품이 몇 개 들어가냐예요. 여러 가지 제품이 있다고 하면 이 한 박스 안에 들어가는 개수를 써주시면 돼요. 근데 요거 지금 열 개 한 박스에 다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열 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에 뜨는 거는 그냥 간단하게 생각하면 수량 열 개가 박스, 박스 일 번에 들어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간단해요. 그 다음에 다음을 눌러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자동으로 어디 센터로 입고하는 게 가장 빠른지, 네, 추천이 뜨는데요. 어, 이 입고 물류 도착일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택배사 계약이 일반적으로 돼 있으실 거잖아요. 어, 택배사가 만약 계약이 안 돼 있으신 분들은 뭐 우체국 택배로 보내셔도 되고 편하시게 하시면 되거든요. 그런데 요거 하나 제가 참고해서 말씀드릴 거는, 어, 기간을 잘 지켜야 되는데 앞 뒤로 하-, 하루 이틀 정도는 여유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하루 이틀이 늦어진다고 해서 훼손되거나 그럴 가능성은 좀 적어요. 근데 쿠팡에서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입고 날짜를 지키지 못하면 또 훼손 처리를 한다, 이런 공지가 뜰 수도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정말 정-, 최대한 정확한 도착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요즘에는 뭐 하루면 택배가 가니까요. 어, 십일 일 날 발송을 한다고 하면 십이 일에 도착을 하겠죠. 그럼 십이 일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최대한 어, 정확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게 있는데, 만약에 쿠팡이 바코드 오류를, 그러니까 바코드를 부착했는데 잘못 붙였을 경우에는 수정을 해준다 했을 때 개당 사백 원부터 든다고 합니다. 이 비용이 많이 드는데, 어, 물론 만약에 입고하는 수량이 백 개면 이거 다 잘못됐으면 사만 원이에요. 그러면 회송을 받는 게 더 저렴할 수가 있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회송 받기를 하셔도 되고요. 어, 나는 오류 날 일이 없다 그러면 그냥 회송 받기 하셔도 되고, 아니면 혹시 모르니까 뭐 수정 서비스를 한다 이렇게 선택, 이거는 자유롭게 해주시면 됩니다. 어떤 게 정답이다 이런 것 따로 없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문제 발생할 일이 없기 때문에 그냥 회송을 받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뭐 이상한 그런 걸로 돈을 지불하고 싶지 않아서요. 그래서 여기 두 가지. 네. 반품 정책 같은 경우에는 아마 그런 내용일 거예요. 뭐 한 달에 몇 개의 반품 건수 빼고는 어, 반품 비용을 판매자가 부담을 해야 된다, 이런 내용들일 거예요. 네, 이거 눌러보시면 뭐 자세하게 나오니까 이런 부분까지는 제가 설명을 안 드려도 그냥 눌러서 확인하시면 되거든요. 관련 비용도 있죠. 이런 부-, 이런 부분들은 그냥 확인하시면 되기 때문에 직접 들어가서 이 부분들이 궁금하시면 이거 눌러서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굳이 제가 안 하-, 가르쳐 드리지 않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입고 제출하기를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이렇게 또 자세하게 알려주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뭐 일 분만 확인 회송 위험을 줄일 수 있다. 그래서 여기 중요한 게, 어, 유통기한 있는 거는 부착을 꼭 해달라. 바쿠, 상품에 바코드가 두 개가 있으면 관련 없는 거는 최대한 가려달라. 헷갈리지 않게 검수가 힘드니까 이렇게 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포장이 제대로 안 되는 경우에 회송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아셔야 되고, 정확하게 열 개를 방금 입고하기로 했잖아요. 그럼 무조건 열 개를 입고해야 된다는 겁니다. 바코드가 인식이 되는지 안 되는지, 어, 바코드 인식 오류인지 아닌지 이걸 어떻게 확인하냐라고 할 수가 있어요. 어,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여기 띄워드리는 이 어플을 설치하신 다음에, 어, 카메라만 들고 그 바코드를, 카메라로 바코드를 이렇게 스캔을 하시면은 숫자가 읽어져요. 근데 그 숫자랑 바코드랑 실제로 일치하는지 확인하시면 이게 오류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이 되는 거거든요. 만약에, 어, 이 어플로 인식이 안 된다 그러면 바코드 인쇄가 제대로 안 된 겁니다. 어, 바코드 뽑고 이런 것도 바로 알려드릴 거니까 우선은 이런 부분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어, 많은 분들이 자주 실수하시는 거를 적어놨기 때문에 초보시라면 이런 부분을 다시 한번 제가 알려드렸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시길 바랄게요. 그 다음에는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어, 이 상태에서 입고 상세 페이지로 들어가 주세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다 하나하나 나오는데요. 어, 바코드 인쇄를 누를 수가 있어요. 바코드 인쇄를 해야지 제품에 부착을 하겠죠. 그래서 바코드 인쇄를 이렇게 누르시면 아까 우리가 선택했던 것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용지 종류가 있는데요. 요거는 요 그대로 폼텍 삼일공이 에이포가 있잖아요. 이거 쿠팡에 검색해서 구매하시면 돼요. 그래서 프린트로 그냥 뽑으실 수가 있거든요. 자, 이렇게 제가 검색한 것처럼 라벨지 삼일공이로 치면 이렇게 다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어, 마음에 드는 걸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십 칸짜리를 아까 여기 선택에 사십 칸짜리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사십 칸짜리로 예, 구매를 하시면 요거 똑같은 양식으로 인쇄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인쇄하기 혹은 피디에프 다운로드 이 두 가지 다 똑같거든요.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아까 그 제품의 어, 상품명 우리가 품번으로 하기로 했죠. 그리고 옵션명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 이 품번을 에이포 용지 기준으로 돼 있고요. 아까 삼일공이 번 라벨지를 넣어서 인쇄를 하게 되면 출력이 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건 이제 요것도 준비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부착 문서인데요. 부착 문, 문서 인쇄를 이렇게 누르시면 여기 다운로드 되는 게 하나가 떠요. 근데 제품, 그러니까 안에 들어있는 제품이 한 가지 품목일 때, 한 가지 상품일 때, 그러니까 개수는 상관없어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A 상품, B 상품이 있다 했을 때 A 상품만 사십 개 들어있을 때는 바깥에만 부착을 하면 됩니다. 그런데 A 상품 이십 개, B 상품 이십 개가 있으면 안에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하나 더 뽑아서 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 헷갈리실 필요가 없는 게, 만약에 여기 방금 눌렀을 때 다 피디에프 파일이 한 개만 다운로드가 되면 바깥에만 붙이시면 되고요. 두 개가 다운로드가 되면 하나는 붙이고 하나는 넣어달라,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프린트도 완료를 하셨다면 직접 이제 제품을 포장을 해봐야겠죠. 자, 보이시는 것처럼 우선 바코드를 출력을 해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바코드가 출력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우리가 부착 문서를 출력을 해야겠죠. 이렇게 부착 문서 출력을 하고 상품을 준비를 합니다. 포장은 무조건 일 차 포장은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뒤에 이렇게 바코드를 꼭 포장지에 부착을 해주셔야 입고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동봉 문서라고 하거든요. 두 장이 나오는 경우에 동봉 문서를 안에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부착 문서, 바깥에 이렇게 입고시킬 수 있게 부착 문서를 붙여주시면 완료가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이렇게 택배 프린터를 통해서 출력을 하실 수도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하는지 제가 또 알려드릴게요. 이 용지만 구하시면 가능한데요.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사이즈는 자유롭게 구매를 하셔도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 제품을 구매했는데요. 어, 이 제품이 가성비가 좋았던 것 같아요. 엄청 많이 바코드를 뽑을 수가 있는데 가격이 구천 원 정도밖에 안 돼서 어, 엄청 가성비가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거는 잉크가 없이도 감열지로 뽑을 수가 있으니까 아무래도, 어, 프린터를 새로 구매하시기가 좀 부담스러우시거나 아니면 잉크가 좀 낭비가 심하다 이렇게 느끼시는 분들한테는 유용하실 수 있어요. 근데 부착 문서를 또 인쇄를 해야 되다 보니까 프린터가 또 필요하긴 해요. 감열지로 바코드를 좀 많이 뽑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걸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우선 이 용지를 구하셨다면 그 다음에 유니라벨이라는 프로그램을 깔아주시면 되는데요. 네이버에 유니라벨이라고 치시면 이렇게 여기서 유니케어를 들어가시고요. 위에 자료실을 누르신 다음에 유니라벨이라고 다시 한번 쳐주시면 이렇게 유니라벨 디자이너가 나오는데요. 어, 이거를 다운받아 주시면 됩니다. 네, 이렇게 다운받아 주시고 설치까지 해주시면 어, 이렇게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새 템플릿 마법사 눌러주시고 작업 해상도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그냥 기본으로 이백삼으로 하셔도 되고요. 다음을 누르시고 여기 용지 크기를 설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아까 우리가 쿠팡에서 구매한 게 용지 크기가 오십에서 삼십이잖아요. 오십에서 삼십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너비 오십, 그리고 높이 삼십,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아까 다운받은 바코드가 있잖아요. 네, 이 바코드를 이렇게 컨트롤로 휠로 해서 확대를 하신 다음에 어, 그냥 이거 윈도우 쉬프트 에스 누르시면 캡처가 돼요. 캡처하시고 캡처한 거를 이미지를 저장을 해주세요. 이미지 저장을 하신 다음에 삽입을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미지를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저장한 이미지를 불러와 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럼 이렇게 쭉 해주시면 이게 뭐 이렇게 돼 있어도 상관없거든요. 근데 웬만하면 이 표시가 잘 되게 이렇게 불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운데 정렬하시고 대략적으로만 하면 되거든요. 어차피 여기에 출력돼서 나오는 거라서. 네. 그래서 이게 확대해서 캡처하는 이유가 어 이게 선명할수록 인쇄 품질이 더 좋을 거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크게 캡처를 한 다음에 저장하신 다음에 불러와 주시면 이거보다 조금 더 깔끔하게 될 거예요. 네, 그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바로 인쇄하기 해서 송장 프린터를 연결해서 그냥 뽑으시면 바로 나오거든요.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또 잉크 없이 라벨을 쉽게 뽑는 방법도 알아봤어요. 네, 이게 훨씬 바코드 하나당 가격은 훨씬 가성비가 있는 어, 방법이긴 합니다. 이것도 팁으로 하나 알려드려 봤어요. 상품 포장해서 전부 입고할 준비가 완료되는데요. 어, 이 창에서 아래로 좀 내려가, 아래쪽으로 내려가 보면요. 이렇게 나오세요. 여기서 수정하기, 이제 송장 번호를 입력해 줘야 되잖아요. 그럼 송장 번호 받은 거를 수정하기 눌러서 어, 뭐 우체국 택배로 하셨다면 우체국 택배를 선택하시고 씨제이라면 씨제이 선택하셔가지고 송장 번호를 이렇게 입-, 입력해서 저장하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도착하면 입고 완료가 뜨고요. 그 다음에 입고가 완-, 정상적으로 완료가 다 되었다면 로켓그로스 입고가 완료돼서 판매 개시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만약에 판매 개시까지 되면 입고가 정상적으로 다 됐다고 이제 표시가 되는 거예요. 이것처럼, 어, 판매 개시로 넘어가면 아, 입고가 정상적으로 완료가 됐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 이제 로켓그로스를 이용하면서 우리가 비용을 얼마나 지불해야 하는지를 예상을 해야 마진을 얼마 남길 수 있고 이런 판단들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입고 관리로 들어오신 다음에 새로운 로켓그로스 비용 안내를 눌러주시면 돼요. 왜 새로운 로켓그로스 비용이냐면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정책이 많이 바뀌었어요. 그 전이 훨씬 더 좋은 혜택이 많았는데요. 어, 지금은 좀 많이 변경이 됐기 때문에 예전 로켓그로스 비용이나 이런 걸 알고 계시면 다시 한번 숙지를 하셔야 됩니다. 판매 수수료 같은 경우에는 판매자 배송, 그러니까 기본 카테고리 수수료랑 동일하다는 거예요. 그거는 여기 도움말을 위쪽에 도움말을 누르신 다음에 수수료 이렇게 치시면 수수료가 카테고리별로 자세하게 나오거든요. 네, 판매 수수료 여기 들어가시면 엄청 자세하게 나와요. 이거 보고 판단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극소형인 경우에는 이렇게 시작한다. 소형, 중형. 네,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아주 자세하게 보려면, 어, 여기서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다음에 그 외비용부터 보겠습니다. 보관비가 원래는 육십 일까지 무료였는데 이제 삼십 일 무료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반품 회수비 따로 저희가 판매자들이 지불하지 않았었는데요. 이제 반품 회수비는 매달 이십 건만 무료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 건 이후 비용 확인하기 이렇게 들어, 들어가서, 어, 내 제품들이 반품 비용이 얼마나 되는지 이 카테고리로 들어가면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판매하는 뭐 제품이, 어, 특정 제품을 아무거나, 어, 선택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나오는데요. 네, 입출고 비용의 절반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로켓 배송 같은 경우에는 무료 반품이고 구매자 과실이어도 무료로 반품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반품률이 높은 제품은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고 입고를 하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왜냐면 반품률이 좀 높은 제품이라면 손해가 막심하겠죠. 그리고 제품당 마진이 적게 남는 제품이라면 더 힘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신경을 써서 이제는 입고해야 될 시기라고 봅니다.
그래서 다시 음, 다른 것들을 보면요. 반품 재입고비. 반품 재입고비도 마찬가지입니다. 반품 재입고비라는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요. 가끔 이런 거 보셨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 여기 아래쪽에 반품 이런 상품들 있잖아요. 이런 상품들이 지금 최상, 미개봉 이렇게 검수를 해서 낮은 가격에 판매를 시켜주거든요. 근데 이 차액에 대해서 이거 보면 한 오백 원 정도 차이 나잖아요. 이 오백오십 원, 오백 원 정도의 차이는 쿠팡에서 보상을 해줘요. 어, 대신에 이게 입고될 때, 이게 입고될 때, 어, 반품 재입고비가 발생을 한다는 거예요. 그전에는 이런 게 없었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생겨서, 어, 오천 원 미만짜리 제품, 이만 원 이상인 제품일 때 이렇게 재입고 비용이 또 들어간다. 근데 이십 개까지는 무료다. 네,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이 부분도 좀 어느 정도는 계산을 하고 하시는 게 좋고요. 반출 비용, 반출 비용이라는 거는 아, 이제 로켓그로스에서 판매하지 않겠다. 삼십 일이 지난 이후부터는 보관비가 들어가잖아요. 보관비가 들어가기 때문에 반출을 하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럴 때 반출에 또 비용을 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 전에는 사실 로켓그로스를 입고를 시키면 손해보기가 어려운 구조였어요. 근데 지금 상품을 잘못 선정, 선정하는 경우에는 손해를 많이 볼 수도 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좀 잘 알고 입고를 시키는 게 유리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물론 그만큼 로켓그로스를 입점하면 판매량 자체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거는 제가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를 누르시면 이제 직접 계산을 해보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자동차 용품 중에 뭐 어떤 특정 용품이 있다고 해볼게요. 그래서 우리가 뭐 사이즈가 이제 미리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치셔야 됩니다. 아주 작은 제품이어서 한 뭐 백에 백에 이십 이 정도 되고, 무게는 오백 그램, 판매 가격은 구천구백 원, 이렇게 계산을 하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입출고 비용, 배송비 전부 합쳐서 이천칠백오십 원 극소형으로 들어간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실 수도 있고요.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입고를 이미 했다면 더 간편하게 보실 수가 있어요. 어, 시스템이 많이 달라져서 이 로켓그로스 재고 현황으로 들어가시면 나 이렇게 나오는데요. 여기를, 여기 오른쪽에 요 눌러 보시면은 이렇게 판매 수수료가 얼마고 입출고 배송 비용이 얼마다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예상, 아까 거기선 계산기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는 실제 입고했을 때 쿠팡 센터에서 측정한 값을 기준으로 실제 입출고 배송 비용이 얼마가 들어가는지 정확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조금 더 정확한 거, 입고를 해봐야 확실하게 알 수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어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또 이걸로 돈을 계속 벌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너네가 그렇게 매월 이십 개의 혜택만 보기 싫다면 로켓그로스 세이버를 해라. 그럼 육십 일 무료 보관까지 해주겠다. 이렇게 해서 또 월 구만 구천 원 구독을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쿠팡 같은 경우에는 플랫폼 물류센터나 이런 걸 확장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이제는 판매자를 통해서 수익 구조를 만들어 나가고 있고 흑자 전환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이런 식으로, 어, 판매자가 입고할 수밖에 없도록 만들고 나서, 어, 이렇게 조금 수익 구조를 더 늘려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가 지불하는 그 이십 개가 넘어서 지불하는 모든 비용들을 육십 일 무제한 무료로 해주고, 그 다음에 보관비는 육십 일까지 해주겠다. 이거 이천이십오 년 이전에는 원래 받던 것 혜택이었거든요. 이제 월 구만 구천 원을 내고서 혜택을 받아야 됩니다. 그런데 내가 로켓그로스로 매출이 충분히 나오고 월 구만 구천 원 정도는 투자를 할 수 있다. 오히려 내가 계산해 보니까, 어, 이 반품 회수 비용이랑 보관비랑 이런 비용들이 구만 구천 원을 넘어간다. 그랬을 때는 이런 걸 선택하는 게 좋은 전략일 순 있겠죠. 물론 원래는 그냥 해주던 건데 지금은 그러지 못하지만 어쩌겠습니까? 플랫폼에 종속되어서 판매를 한다면 어쩔 수 없이, 어, 플랫폼이 유도한 대로 우리가 갈 수밖에 없는 거죠. 하지만 우리가 뭐 네이버든 어떤 플랫폼이든 쿠팡처럼 지금 강력한 플랫폼은 확실하게 제가 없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이버가 이제 본격적으로 N배송 같은 거를 늘려오고는 있는데요. 아무래도 우리들도 그럴 거예요. 우리 판매자들도 사실 우리도 소비자잖아요. 쿠팡을 더 사용을 하는 게 익숙하기도 하고 조금 더 편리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 멤버십 포인트나 이런 부분이 엄청나게 혜택이 되지 않는 이상, 가격이 비슷한 이상은 네이버가 쿠팡을 이기기는 어렵지 않을까. 그러니까 우리는 판매자로서 쿠팡에 입점을 꼭 해야 되고요. 아직도 입점을 안 하신 분들 있다면 쿠팡에서 꼭 판매를 하면 네이버만큼, 네이버 이상의 매출을 만드실 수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를 말씀드리자면 로켓그로스를 판매자 로켓으로 넣게 되시면 확실하게 노출 차이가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도 로켓그로스를 입고 할지 말지 고민을 많이 했던 제품이 있는데요. 정말 거짓말 안 치고 판매량 자체가 한 이십 배가 늘었어요. 특히나 부피가 작고 반품률이 적은 정말 괜찮은 제품이라면 로켓그로스를 넣는 것만으로도 광고를 하지 않아도 매출 자체를 엄청 늘릴 수 있는 장점이 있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로켓그로스를 이용하면서 입출고 비용, 배송 비용 등 보관비 여러 가지 들어가는 비용들이 어떻게 되는지 미리 알아보기 위해서 전체적인 걸 확인을 해봤고, 실제로 입고를 어떻게 하고 바코드는 어떻게 붙이고 이런 세세한 부분들까지 한번 알아봤어요. 이런 부분들 말고 나중에 로켓그로스를 운영하면서 또 어, 도움될 만한 내용들은 다음에 한번 또 제가 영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직도 로켓그로스를 활용 안 하시는 판매자분들이 있다면 너무 겁내지 마시고 우선은 시도해보고 반출하면 되니까요. 손해 조금 보면 어떻습니까? 거기서 얻는 게 더 많거든요. 저도 처음에 로켓그로스가 판매자 로켓이 생겼을 때 넣을까 말까 고민을 정말 많이 했어요. 근데 넣음으로 인해서 정말 배운 점도 많았고 알게 된 점도 많았고 매출도 많이 상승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도 이 기회, 이 영상을 봄으로 인해서 어 여러 가지 로켓그로스에 대한 생각을 바꾸시고 지금 바로 내일이라도 입고를 해보시는 그런 기회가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오늘도 도움이 정말 되셨다면 너무 좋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